비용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에 들어가던 비용의 40%만으로도 충분히 생물종 중에 가장 강한 식물이고요. 그 토양은 굉장히 건강하고 안정적인 토양이지 잡초밭처럼 되게 황폐화된 토양이 전혀 아니거든요.
안녕하세요. 미래의 유니콘 스타트업을 찾는 애드벤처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벤처스퀘어 대표 명승헌입니다. 여러분들 산불 소식 요즘 많이 들어오죠? 지난 6월에는 캐나다에서 엄청난 산불이 있었죠. 그리고 이어서 8월에는 하와이에서 또 자연발화로 보이는 엄청난 산불이 좀 있었습니다. 산불로 황폐화된 산들을 복구하는데 과연 어떤 방법들이 쓰이고 있을까요? 그리고 새로운 방법이 과연 있기는 한걸까요? 좀 더 빠르고 효과적인 산림 복구 방법을 찾아낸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오늘 그 스타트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오브 네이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제 황폐화된 토양을 정상적으로 복원하는 것을 저희 업으로 삼고 있는 기업 주식회사 코드오브네이처, 저는 대표를 맡고 있는 박재홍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산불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복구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 비용, 이게 또 만만치 않다고 들었습니다. 얼마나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인가요?
2022년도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행정안전부에서 발표된 자료가 있거든요. 산불 피해액이 약 2천억 원 정도였던 데 반해서 산불 복구액은 약 4천억 원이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더 높게 상승 중이고요.
완벽하게 복구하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까요?
이제 시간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방치해가지고 자연이 맞게 해가지고 복원을 하게 된다면 최소한 이제 30년에서 100년까지는 걸리는 걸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사람이 들어가서 모든 지역을 다 복원한다면 10년에서 이제 30년 이내로 복원이 되는 걸로 나와 있는데, 그 둘 다 일장일단이 굉장히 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이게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모스비라는 제품을 만들었다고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이 모스비는 그러면 기존의 복구 방법과 뭐가 다른 건가요?
산이라는 지형을 떠올리면 사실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등산로가 깔려있는 곳들만 갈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산불이 나더라도 그거를 복구하고 싶은 우리의 마음은 물론 있지만 그곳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누가 복원을 하느냐, 그리고 그 복원이 되는데 중장비도 이제 올라가지 못하면 그 많은 자재들을 사람이 짊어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런 조건들 때문에 불가능해서 방치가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가 개발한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물에 희석해서 공중에 살포하는 형태로 만들었다 보니까 사람이 올라갈 수 없는 것도 드론이라던가 아니면 산림 방제용 헬기라던가 산림 방제용 비행기가 물을 많이 끼얹지 않습니까? 그 물에다가 이제 키트를 타서 살포할 수도 있도록 만든 게 저희 모습입니다.
네네. 그러면 오히려 기존의 방식보다는 훨씬 더 광범위한 지역에 빠르게 살포가 되겠네요.
네네, 그래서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력 요구가 굉장히 적게 들어간다는 게 좋습니다. 비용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에 들어가던 비용의 40%만으로도 충분히 복원이 이제 살포랑 복원이 가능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식물 발생까지 20주가 걸린다고 한다면 저희는 그걸 10주까지 줄이는 데도 성공을 하였고.
이야, 대단한 성과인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게 도대체 어떤 과정에서 뭐가 제작되길래 이렇게 효율적이고 빠른 시간 안에 산림이 복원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저도 좀 궁금하고요.
네네. 제작은 저희 키트는 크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었고요. 첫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인공적으로 배양한 포자 배양액이고, 두 번째가 이제 양액이 있습니다. 이제 식물들이나 이제 이런 이끼들이 도와주는데 도움을 주는 양액들이 있고요. 세 번째로 식물 호르몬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끼들이 좀 더 빠르고 강하게 자라게끔 도와주는 아이들인데, 호르몬액과 마지막으로 토양에다 이제 이끼 자람과 이제 토양 회복을 도와주는 미생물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함께 혼합을 해서 살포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애드벤처 방송에서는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놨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요, 저희들이 문제를 하나 내드릴 텐데요. 이 정답을 맞춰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코드 오브 네이처의 모스비 이름이 어디서 유래된 건가요?
사실 원래는 이제 모스랑 그리고 biodiversity라고 하는 생물 다양성, 이제 모스와 생물 다양성을 합친 용어로 저희가 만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만들고 나니까 이제 삼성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제 빅스비가 또 약간 떠오르더라고요.
네. 아. 아.
그래서 되게 인식되기 편한 이름인 것 같다 해서 모스비로 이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근데 약간 뭐 발상의 전환 같은 느낌이 좀 있긴 해요.
네.
왜냐면 뭐 이미 뭐 파괴된 곳에 이끼가 작용할 수 있을까?
<laughs>
또는 산림복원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런 발상을 어떻게 하게 됐을까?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되게 옛날 일이긴 한데 제가 고등학생 때 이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귀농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귀농을 했을 때 사실 그때 처음으로 이끼에 관심이 생겼었습니다.
네.
이제 다양한 이끼 중에서 지붕 빨간 이끼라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지붕에서 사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리고 빛을 좋아하고 건조한 거를 좋아하는 친구들인데, 그래서 보통 제가 알고 있는 이끼는 그때까지 습하고 끈적끈적하고 미끌미끌하고 뭔가 기분 나쁜 그런 거였는데, 네, 맞습니다.
그쵸. 네. 그늘진 데서 있고.
그 친구들 보니까 되게 잔디 같은 질감에다가 폭신폭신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끼라는 게 되게 신기하구나라고 생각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대학교를 진학하면서 나 이끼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우연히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거기서 연구를 하다가 만들어진 게 지금의 이런 포자를 배양하는 방식으로 한 아이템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끼가 갖고 있는 독성이라든가 이끼가 갖고 있는 또 다른 부작용 뭐 이런 것들도 좀 우려가 될 수 있겠는데.
네. 네. 네네. 단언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단 한 건도 없었고요. 그 이유가 이끼가 뿌리면 다른 식물들이 자라지 못하는 게 아니냐라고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데, 이끼가 가지고 있는 뿌리는 헛뿌리라고 해서 토양을 이제 고정하고 있는 역할만 하지 전혀 양분을 빨아먹지 않습니다.
진짜요? 아, 그래요?
네, 그 양분은 이제 사람으로 치면 피부라고 할 수 있는 큐티클층이 식물한테 당연히 있는데 이끼한테는 그 큐티클층이 없고요. 그 큐티클층이 없는 그 기공을 통해서 물과 무기양분을 흡수해서 살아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토양이 아무리 이끼가 많더라도 그 토양은 굉장히 건강하고 안정적인 토양이지 막 잡초밭처럼 되게 황폐화된 토양이 전혀 아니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살포하고 있는 모든 이끼들은 다 국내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자생해온 토종 이끼들이기 때문에 외래 생물이 어떻게 침입해 우려는 없나 같은 것도 전혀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코드 오브 네이처, 이름도 코드 오브 네이처예요.
네. <laughs>
자연 속의 코드를 찾아내는 그 느낌일 텐데 최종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저희 최종 목표는 설립 때부터 이미 확정돼 있었고요. 저희는 우주에 나가는 게 목표가 있네요.
우주요?
달이나 화성을 지구의 환경으로 만드는 terraforming이 시작될 때 반드시 이끼가 들어갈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유력하게 꼽히고 있는 생물종 중에 가장 강한 식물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품종을 새로 개발하고 그리고 다듬고 있는 여러 가지 토양 개량과 토양 복원에 전문화되어 있는 여러 품종들이 나중에 우주에 나갈 때 반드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화성 가면은 우리 모스비로 <laughs> 불려져 있는 이끼들을 보게 되는 건가요?
<laughs> 그렇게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게 만들 겁니다, 저희가.
와, 멋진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창업이라는 길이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네.
그죠? 대표님의 생각대로 움직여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좀 어려웠던 점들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우선 가장 어려웠던 점은 이 아이템이 저희가 시도하는 게 최초였다는 점이었습니다. 최초라는 거는 기존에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분들이 쌓아놓은 여러 데이터라던가 아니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얻었던 많은 경험들이 없다는 거거든요, 현장에. 그렇기 때문에 실패가 되게 당연시 됐었습니다. 이걸 했을 때 실패하면 이번에도 실패했네, 어쩔 수 없이 다음 거 하자라는 게 늘 반복됐었고요. 그 점에서 굉장히 많이 좀 이제 지치긴 했었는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때 제 주변에 이제 여러 되게 잘 뛰어난 팀원들이 있었다는 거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초로 이걸 만들어내면 분명히 굉장히 사회적으로 많은 긍정적인 요소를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잘 버틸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부산 엑스포가 열리는 때쯤에는 우리 모스비가 화성에 가 있을까요?
2030년이 된다면 저희가 부산에서 열리는 엑스포에서 굉장히 큰 하나의 축을 담당할 수 있는 정도의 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해외에서 많이 알리고 여기 가면 모스비를 볼 수 있대, 여기 가면 코드 오브 네이처의 부스가 있대라고 할 정도로 저희를 찾아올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되기를 강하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아, 네. <laughs>
예. 우리 회사를 MBTI로 설명할 수 있다면?
확실하게 I일 것 같고요. 왜냐하면 저희는 굉장히 널리 네트워킹을 가지기보다는 이제 소수의 분들과 좀 깊은 관계를 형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N 성향이 강할 것 같습니다.
N.
왜냐하면 저희가 하는 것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린 저희 최종 목표인 우주도 그렇고 일단은 되게 다양한 저희가 하는 모든 실험들은 다양한 상상력들이 기반으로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 직원들이 되게 의도한 건 아닌데 F가 많습니다. 네, 되게 이제 서로가 감수성이 예민하고 이제 이끼 보면서 되게 힐링 많이 하고 연구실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이끼들 보면서 이제 저희 매일, 매일 물을 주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P인 것 같습니다.
P.
저희가 물론 회사의 milestone이라던가 이제 투자 계획이나 이런 건 되게 철저하게 짜는 편인데 그 이외의 것들, 예를 들어 이제 실험 계획이나 부지 선정 이런 것들은 되게 즉흥적으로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 마지막 MBTI는 아마 이제 네, J보다는 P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네, INFP가 될 것 같습니다.
아, INFP. 화성이 이끼로 뒤덮인 <laughs> 세상. 화성에는 또 언제 놀러 가나. 자, 오늘 시청자를 위한 퀴즈를 내야 되는데요. 우리 시청자 퀴즈를 우리 대표님께 한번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대한민국은 2030 세계박람회의 주제를 세계의 땡땡땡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항해로 설정했는데요. 세계의 땡땡땡에 대한 수많은 담론을 나누는 장이 될 2030 부산 세계박람회, 과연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가 문제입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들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코드오브네이처 박재영 대표님 만나뵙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